자, 우리 한화솔루션을 보유하신 우리 주임들 반갑습니다. 차석필 전문가입니다. 자, 이번에 우리 한화솔루션이 매물대 구간에 맞고 큰 하락이 좀 나왔습니다. 이슈가 있어서 하락이 좀 나왔는데, 일단 제가 여러분들에게 괜찮다라고 많이 말씀을 드리죠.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 얻으실 수 있으니까 오늘 대응 전략 제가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거니까 잘 따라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항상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여유 있으신 분들은 댓글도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빠르게 좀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우리 한화솔루션이 이번에 큰 하락이 좀 나왔습니다. 어떤 이슈 때문이었어요? 지금 급등과 급락이 나오는 이유가 단 하나 때문이죠. 어떤 거? 세액. 세액공제 이슈 때문입니다. 이번에 미국이 이천이십팔 년 태양광, 풍력, 세액공제 전면 폐지 추진 내용을 담아서 초안을 올렸거든요. 그래서 큰 주가 하락이 좀 나왔다라고 볼 수 있는데, 여러분들 근데 제가 확실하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요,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직 확정도 아니고 확정이 된다고 해도 언제든지 수정안은 올라올 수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많은 기업들이, 대기업들이 태양광 관련해서 세액공제를 유지해야 한다는 사실을 계속 입장을 밝혀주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다시 한번은 올라갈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사실 세액공제 여러분들 별 이슈 아닙니다. 주가가 이렇게까지 떨어질 만한, 하락할 만한 이슈가 애초에 아니라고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괜찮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오히려 이렇게 큰 하락이 나왔을 때 우리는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고 포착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차피 매수 매도 시점 같은 경우에 제가 매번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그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최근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화솔루션 언제 매수 매도 타점을 한 번씩 드렸나요? 이때 여러분들에게 이만 팔천 원, 이만 구천 원 구간에서 매수 타점을 두 번씩 한번 드렸고, 매도는 언제 드렸어요? 오월 십구일에 사만 원 구간 빠르게 매도하자라고 말씀드렸죠. 이때가 언제예요? 이때죠, 여러분들. 이때 매도하시고 이때 추가 매수하셔서 수익 크게 보신 분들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제가 매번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때는 매수하세요, 이때는 매도하세요, 이러한 내용들을 텔레그램방에 계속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반드시 얻어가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비밀, 시크릿 종목들도 진짜 많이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개인 전화번호로 한화솔루션이니까 그냥 편하게 한화, 한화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꼭 매수하세요. 오늘은 꼭 매도하세요. 이런 식으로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당연히 백 퍼센트 전부 다 무료로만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채널 성장을 위해서 무료로 하고 있으니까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할 것 같아요. 한화솔루션이니까 한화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아까 말씀드렸죠? 제가 비밀, 시크릿 종목들 진짜로 많이 추천드리고 있어요. 매일매일 드리고 있고 오늘도 여러분들 아침에 두 종목 드렸습니다. 최근 들어서 홈런이 진짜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고 여러분들 좋은 수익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 방 들어오시면 꼭 하시는 거 있죠? 어떤 거예요? 일억 만들기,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 반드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일억, 십억 목표 금액 그 이상 달성하실 수 있게 최대한 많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내시길 바랄게요. 지금 보시면 굉장히 많은 인원들이 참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얻어가시면서 같이 수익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뒤처지지 말고 같이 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게 좀 많기 때문에 잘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올라오는 이슈 뭐가 있는지 한번 우리가 좀 살펴볼게요. 자, 미국 이천이십팔 년 태양광 풍력 세액공제 전면 폐지 추진한다라고 올라왔어요. 지금 세액공제 폐지 같은 경우에는 한화솔루션의 미국 이 큐셀 부문 수익성에 직접적인 부담이 갈 수 있는 그러한 이슈이기 때문에 당연히 당연히 단기적인 하락 조정은 여러분들 발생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하지만 중요한 건 뭐예요? 여전히 정책 싸움 진행 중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확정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미 마이크로소프트나 구글, 메타 같은 대형, 초대형 기업들이 세액공제 축소에 대해서 강력하게 반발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이 강력하게 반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쉽게 폐지할 수가 없는 상황이다라는 거죠. 자, 하나 더 있죠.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재생에너지 세액공제 유지해야 한다. 계속 주장을 해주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미국 정책적으로 이러한 이점이 분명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가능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등 빅테크가 반대의 입장을 표명하면 당연히 여러분들 함부로 이런 것들을 정하기가 힘들겠죠. 심지어 공화당 내부에서도 폐지에 대한 회의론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톰 틸리스 상원 의원이 그러한 주장을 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법안 통과 가능성은 여러분들 크게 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확실성 해소가 되면서 다시 한번 큰 주가 상승을 분명 보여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이 태양광, 태양광 관련해서 가장 크게 수혜를 보고 있고 가장 매출을 크게 발생시키고 있는 나라는요, 미국이에요. 미국. 이 세액 축소가 된다고 해서 미국에게 좋을 게 단 하나도 없다라는 거예요. 결국 어때요? 미국이 본인한테 손해가는 짓은 절대로 안 합니다. 무조건 다시 한번 이 태양광 붐을 일으킬 것이고 세액공제 이슈는 축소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결국 뭐예요? 다시 한번 한화솔루션은 큰 주가 상승을 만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전망 자체는 매우 매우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번에 동남아 우회까지 막아놨기 때문에 한국 입장에서는 훨씬 더 큰 매출을 발생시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중요한 타이밍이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지금 이렇게 주가가 하락이 나왔을 때 우리는 오히려 기회다라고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매번 여러분들에게 이때는 꼭 매수하세요, 이때는 꼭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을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수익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 알려드렸죠? 제 전화번호로 한화솔루션이니까 그냥 편하게 한화 한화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릴게요. 오늘 꼭 매수하세요. 오늘 꼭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 계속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당연히 백 퍼센트 전부 다 무료로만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받아가시면 정말로 감사할 것 같습니다.
한화솔루션이니까 한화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계속 시크릿 비밀 종목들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두 종목 이상 보내줬으니까 꼭 여러분들 얻어가시고 좋은 수익 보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죠? 현재 일억 만들기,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반드시 참여하시고 좋은 수익을 얻어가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많이 얻어가시고 좋은 수익 꼭 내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 자, 추가적으로 조금 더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아까 이 빅테크, 미국 빅테크 기업들이 반대를 한다는 걸 말씀드렸죠? 심지어 태양광 기업들이 이번에 보조금 로비까지 하면서 굉장히 큰 강세를 보여줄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지금 로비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태양광 옹호 발언을 했었죠, 여러분들. 자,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미국 내 생산 시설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 태양광 설치 그리고 보조금 유지 여부에 따라서 당연히 주가의 변동성은 커질 수밖에 없다. 하지만 이게 뭐예요? 전망. 우리가 앞으로의 전망을 봤을 때는 사실 무조건 좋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 타이밍에 맞춰서 수익을 얻어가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심지어 대한민국의 한화솔루션은 뭐예요? 정책적인 수혜도 있다라는 겁니다. 자, 어떤 게 있어요? 태양광, 국산화, 이재명 대통령 최대 수혜 누구예요? 한화솔루션입니다. 한화솔루션 여러분들. 이재명 후보의 여러분들 이번 핵심 공약이 뭐였어요? 재생에너지 중심의 에너지 전환을 약속을 했습니다. 하필 또 태양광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한화솔루션이 국내 사업에서 굉장히 큰 호재, 호재를 맞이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근데 한화솔루션이 적극적으로 나아가서 판매를 하고 있는 곳, 만드는 생산시설 또 어디예요? 미국입니다. 미국 여러분들. 태양광 산업의 주요 시장 아까 말씀드렸죠. 어디예요? 미국입니다. 원래는 중국산 비중이 굉장히 높았는데 이제는 미중 갈등을 해서 중국산 제품 하나도 안 받아요. 오히려 관세 폭탄을 부과하면서 절대 받지 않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동남아로 우회 수출하던 경로까지 관세 삼천사백 퍼센트를 부과하면서 막아버렸다라는 거예요. 즉 뭐다? 이제는 동맹국, 믿을 만한 국가에게 태양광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 수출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 그게 어디예요? 그게 현재 대한민국의 한화솔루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한미동맹으로 인해서 많은 수주 물량이 한국으로 집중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게다가 한화솔루션 실제로 이미 수익도 발생하고 있죠. 사업 실적이 올해 흑자 전환됐습니다. 일 분기 재생에너지 매출 부문 이조 팔백억이 넘어가면서 전년 동기 무려 오십사 퍼센트가 상승하는 결과를 보여줬고요. 미국 주택용 에너지 사업이 확대된 게 반영이 됐는데 기존 태양광 모듈 판매에 더해서 모듈 렌탈 가격 자체가 증가하고 있다. 수요가 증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결국 뭐다? 태양광 시장 지금 우리가 치고 나가기 딱 좋은 순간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린 게 뭐예요? 결론적으로는 지금 굉장히 중요한 타이밍이다. 우리는 기회로 포착을 하고 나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매번 여러분들에게 이때는 매수하세요, 이때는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을 계속 보내드리고 있는 거니까 꼭 받아가시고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 알려드렸죠? 제 전화번호로 한화솔루션이니까 그냥 편하게 한화 한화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릴게요. 오늘은 꼭 매수하세요. 오늘은 꼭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 계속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반드시 받아가시고요. 당연히 백 퍼센트 전부 다 무료로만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그냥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할 것 같습니다. 한화솔루션이니까 한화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아시죠? 어떤 거 있어요? 이 제가 비밀 시크릿 종목들 진짜로 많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하루에 못해도 한두 개는 꼭 보내드리니까 반드시 받아가시면서 수익 많이 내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거 뭐예요? 일억 만들기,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는 여러분들 꼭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다. 굉장히 중요한 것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참여하시고 같이 한번 금액, 목표 금액 달성하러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혼자 여러분들 하지 마시고 다 같이 가셨으면 좋겠어요. 한번 달성하러 가보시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마지막쯤에 말씀을 드리는 게 있죠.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제 영상 보신 분들은 계속 막 집에 계시거나 이런 게 아니라 한 번씩 나가셔서 어떤 거? 산책이라도 꾸준히 한 번씩 하고 오시면 정말로 좋겠다라는 말씀을 정말로 많이 드려요. 자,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 왜 많은 것 중 하필 산책이냐? 우리가 여러분들 집에만 너무 있으면 근력 감소 효과도 있죠. 그리고 우울증도 생길 수 있어요. 특히나 투자라는 세계에서는 우울증이랑 정말 좀 흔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꼭 한 번씩 이제 보시면서 나가서 여러분들 밤에 말고 꼭 밝으실 때 한 번씩 나가시고요. 나가서 우리가 햇빛을 딱 보고 오잖아요. 그러면 우울증 감소 효과에 비타민은 또 증가하는 효과가 있죠. 꼭 나가셔서 선크림 한 번은 안 바르고 나가서 햇빛도 조금 이렇게 쐬면서 나가셔서 산책 한번 하고 오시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또 정신적, 정신적 건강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산책이 또 정신만 도움이 되냐? 아니죠. 우리가 육체적인 이 건강을 만드는 데도 정말로 큰 도움이 된다. 걷는 거를 무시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아닙니다. 여러분들 인류의 가장 우리 건강에 좋은 운동으로 딱 하나 꼽으면 걷는 거라고 볼 수 있어요. 뛰는 거 아닙니다. 뛰는 것보다 더 좋은 게 걷는 거예요. 우리가 허리 뭐 디스크나 이제 무릎 관절이나 이런 것들에 영향을 안 주는 수준에서 최대한 우리가 건강하게 유지를 할 수 있는 게 바로 걷기다라고 말씀드리죠. 빠르게 걷기, 조금 빠르게 걷기 이 정도는 더 좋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나가셔서 이 밝을 때 햇빛을 한번 쐬시면서 이렇게 런닝이나 아, 런닝 조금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걷는 거 한 번씩 다녀오시면서 건강을 조금 한번 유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꼭 나가실 때 어떤 거 해야 돼요? 꼭 나가실 때 따뜻하게. 요즘 물론 여러분들 날씨가 정말로 덥습니다. 굉장히 덥지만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더 조심해야 되는 게 뭐예요? 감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따뜻하게 입으시면서 추가적으로 마스크, 마스크도 꼭 착용을 하시고 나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코로나 관련 주식이 한 번씩 급등을 보여줬어요. 자, 왜 보여줬을까요?
당연히 코로나 관련한 환자가 다시 한번 늘고 있기 때문입니다. 꼭 마스크 어떤 거? 그 중에서도 케이에프 구십사 관련해서 한 번씩 쓰고 산책을 한번 다녀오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가 코로나뿐만 아니라 미세먼지도 가끔씩 안 좋은 날들이 꽤 있어요. 그러니까 꼭 나가실 때는 우리가 귀가 살짝 아프더라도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를 쓰고 나가셔서 산책도 한번 하고 오시고 그러셨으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해야 우리가 돈을 또 많이 벌 수 있잖아요. 제가 최대한 돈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여러분들 수익 보실 수 있게 어떻게든 도와드릴 테니까 산책하시면서 돈보다 건강이 더 중요하니까 건강도 먼저 한번 같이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익 보러 한번 가보시죠. 여러분들 제가 계속 대응 전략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수익 많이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수익 많이 보시길 바랄게요. 여유 되시는 분들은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푹 쉬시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